혹시 매일 깨끗이 씻고 외모도 가꾸는데 몸 어딘가에서 상상조차 못했던 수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십 년간 연구하면서 제가 발견한 건 대부분의 분들이 무심코 간과하는 다섯 가지 중요한 부위가 있다는 겁니다. 겉보기엔 사소해 보이는 이 습관이 실제로는 신체적, 정신적 노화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가속화시키고 있었어요. 여러분이 매일의 위생 루틴에서 놓치는 바로 그 부분들이 조용히 여러분의 건강과 에너지, 심지어는 수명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매일 샤워하고 몸을 관리하는데도 어딘가에서 나는 냄새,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 혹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느끼셨을지도 모릅니다. 피곤함이 가시지 않는다거나 이유 없이 가렵다거나 몸 여기저기가 묵직하게 느껴진다거나 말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은 이걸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죠? 아니에요. 이건 나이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놓치고 있는 다섯 곳의 위생 사각지대 때문입니다. 이 부위들은 우리가 씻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론 전혀 손도 대지 않는 곳들이에요. 물이 흘러간다고 씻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삼십 년간 인체와 노화 과정을 연구해온 박사 김준혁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려는 이야기는 여러분이 자신의 몸과 맺는 관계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여러분의 삶의 질을 확실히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깨끗해지는 수준이 아니에요. 면역력이 올라가고 활력이 생기고 걷는 자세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직접 확인한 결과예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이 습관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합니다. 피부 재생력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약해지니까 작은 균 하나가 큰 문제로 번질 수 있거든요. 배꼽 안쪽은 언제 마지막으로 씻으셨나요? 귀 뒤는요? 겨드랑이를 제대로 말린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작은 부위들이 쌓여서 결국 우리 몸의 건강 수명을 좌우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다섯 곳의 위생 사각지대와 그걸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위생 습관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그리고 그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몇 년이나 늘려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부위를 가장 놓치고 계신 것 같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 어머니도 그랬습니다.
매일 아침 샤워하시고 손톱도 깔끔하게 다듬으셨어요. 옷도 늘 정갈하게 입으시고 외출할 때도 향수까지 뿌리셨죠. 그런데 이상하게 겨드랑이에서 냄새가 계속 났고 피곤하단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병이 난 것도 아닌데 기력이 떨어진다. 살짝만 움직여도 숨이 찬다고 하셨죠. 처음엔 나이 탓인가 싶었는데 어느 날 제가 자세히 여쭤봤어요. 샤워할 때 어떻게 씻으시는지요? 그랬더니 어머니는 대충 비누칠하고 물로 헹구는 게 전부라고 하시더라고요. 배꼽이나 귀 뒤, 겨드랑이 같은 곳은 아예 신경도 안 쓰셨대요. 그냥 물이 흘러가니까 씻어진다고 생각하신 거죠. 확인해 보니 평소 씻을 때 늘 빼먹던 부위가 있었어요. 바로 그 다섯 곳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위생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다섯 가지 부위와 관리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위생 습관 하나로도 몸의 활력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부위가 문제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차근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씻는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사실 우리 몸에는 손도 대지 않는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배꼽이에요. 배꼽은 작고 깊숙한 구조 때문에 비누 찌꺼기, 땀, 피지, 죽은 세포가 쌓이기 정말 쉬운 곳입니다. 눈에 안 보이니까 그냥 넘어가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여기가 문제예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연구팀이 조사한 결과를 보면 배꼽 안에는 평균 육십칠 종 이상의 박테리아가 서식한다고 합니다. 육십칠 종이에요. 손바닥보다 훨씬 많은 균이 배꼽 안에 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쌓이면 염증으로 이어지고 심한 경우 배꼽 주변이 붓거나 진물이 나기도 해요. 제가 만났던 이은숙 칠십이 세님도 그러셨어요. 늘 깨끗하게 씻는다고 하셨는데 어느 날 배꼽이 빨갛게 부어서 병원에 가셨대요. 확인해 보니 배꼽 염증이었고 항생제 치료까지 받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면봉에 미지근한 물과 순한 비누를 살짝 묻혀서 배꼽 안쪽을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마른 면봉으로 꼭 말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 배꼽 안쪽 피부는 정말 얇거든요. 살살 돌리듯이 닦고 습기를 남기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배꼽 청소 마지막으로 언제 하셨나요? 이제 두 번째 부위를 말씀드릴 거. 바로 귀 뒤입니다. 귀 뒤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위예요. 그런데 여기는 땀샘과 피지가 정말 많은 곳이에요. 게다가 머리카락으로 덮여 있으니까 통풍도 안 되고 습기가 계속 차 있죠. 그래서 냄새와 염증의 시작점이 되기 쉽습니다. 귀 뒤에서 박테리아가 증식하면 단순히 냄새만 나는 게 아니에요. 연구 자료를 보면 귀 뒤 박테리아 증식이 만성 염증과 균형 장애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균형 장애요. 귀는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기관이잖아요. 그 주변이 계속 염증 상태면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정창호 육십구 세님은 귀 뒤를 제대로 씻기 시작한 뒤로 두통과 어지럼증이 줄었다며 매일 실천 중이세요. 귀 뒤를 씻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샤워할 때 귀를 살짝 들어 올려서 귀 뒤쪽에 순한 비누를 묻혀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수건으로 완전히 건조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머리카락이 긴 분들은 귀를 들어 올려서 공기가 잘 닿게 해주셔야 해요. 습기가 남으면 다시 균이 번식하거든요. 귀 뒤에서 가끔 냄새 나시는 분 계신가요? 세 번째 부위는 겨드랑이입니다. 겨드랑이는 다들 씻긴 하시는데 제대로 말리는 분은 거의 없어요. 겨드랑이는 단순한 부위가 아닙니다. 림프절이 밀집된 곳이에요. 림프절은 우리 몸의 면역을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이죠. 그런데 여기에 세균이 번식하면 어떻게 될까요? 체취 문제도 생기지만 더 큰 문제는 림프순환이 방해받는다는 겁니다. 겨드랑이 염증이 면역력 저하와 림프순환 방해로 이어진다는 보고도 있어요. 우리 몸의 노폐물은 림프를 타고 배출되는데 여기가 막히면 결국 몸 전체에 독소가 쌓이는 거죠. 박현정 칠십사 세님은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와 청결 루틴을 시작한 뒤로 감기 빈도가 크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면역력이 올라간 거죠. 겨드랑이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샤워할 때 항균 비누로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그리고 샤워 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습기를 절대 남기면 안 돼요. 천연 데오도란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학 성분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시면 피부 자극도 줄이고 냄새도 관리할 수 있어요. 요즘 겨드랑이에서 냄새 때문에 고민 중인 분 계신가요? 네 번째는 사타구니입니다. 사타구니는 접힌 부위라서 땀과 박테리아가 쉽게 쌓이고 곰팡이 감염 위험도 높은 곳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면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면서 더 취약해집니다. 통풍도 잘 안되고 속옷 때문에 습기도 차 있죠. 국내 자료를 보면 노인 사십 퍼센트 이상이 사타구니 염증이나 피부 트러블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사십 퍼센트예요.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죠. 이제만 칠십오 세님도 그러셨어요. 사타구니가 자꾸 가렵고 따갑다고 하셨는데 제대로 관리하기 시작한 뒤로 걷기 불편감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사타구니는 피에이치 밸런스가 맞는 순한 비누로 꼼꼼히 씻고 마른 수건으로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 전용 수건을 쓰는 거예요. 다른 부위에 쓴 수건으로 사타구니를 닦으면 균이 옮겨갈 수 있거든요. 항균 파우더를 가볍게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 너무 많이 바르면 오히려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소량만 사용하세요. 사타구니 가려움이나 불편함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발입니다. 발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반이죠. 그런데 이 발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낙상 위험이 커집니다. 발에는 균과 진균 감염이 정말 잦아요. 무좀, 발톱 변형, 발뒤꿈치 갈라짐, 냄새 문제 등등 다양한 트러블이 생기죠. 발 위생이 나쁜 노인은 낙상 위험이 세 배, 궤양 위험은 다섯 배 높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발에 균이 번식하면 피부가 약해지고 감각도 둔해지거든요. 그러면 걸을 때 균형을 잡기 어렵고 자칫 넘어질 수 있어요. 오연자 팔십일 세님은 발 관리를 시작한 뒤로 걷는 자세와 균형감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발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매일 미지근한 물과 순한 비누로 씻어주세요. 특히 발가락 사이를 꼭 닦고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발가락 사이에 습기가 남으면 무좀균이 번식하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뜨거운 물을 쓰면 안 돼요. 노인 피부는 화상 위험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세게 문지르는 것도 금물입니다. 크림은 발바닥에만 바르고 발가락 사이에는 바르지 마세요. 발뒤꿈치 갈라짐이나 냄새 때문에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이 다섯 가지 부위를 바꾸는 구체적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꾸준히 실천한 분들은 정말 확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세수를 하시죠? 그때 귀 뒤와 배꼽을 삼십 초씩만 점검해 보세요. 밤새 쌓인 땀과 피지를 제거하면 하루가 정말 산뜻하게 시작됩니다.
귀 뒤는 두피 쪽까지 부드럽게 닦아주시고 배꼽은 면봉으로 살살 돌려서 닦아주세요. 부드러운 수건으로 가볍게 원을 그리며 씻고 완전히 건조시킨 후에 하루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침 세안할 때 귀 뒤까지 씻는 분 계신가요? 샤워할 때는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를 꼭 해주세요. 림프 순환을 도와서 노폐물 제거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비누 칠한 상태에서 손끝으로 겨드랑이 위쪽 방향으로 삼십 초씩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시면 됩니다. 강하게 누르면 안 돼요. 살살 쓰다듬듯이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림프가 잘 흘러서 얼굴 붓기도 빠지고 팔 저림도 줄어듭니다. 겨드랑이 눌렀을 때 불편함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저녁에는 꼭 발을 씻고 발가락 사이를 말려주세요. 낮 동안 쌓인 균과 습기를 제거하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이 깨끗하면 잠자리에 들 때 기분도 좋고 다음날 아침에 발이 부은 것도 줄어들어요. 미지근한 물과 순한 비누로 씻고 마른 수건으로 발가락 사이를 꼼꼼히 건조시켜 주세요. 발톱 주변은 부드럽게 닦고 발가락 사이는 특히 꼭 말려야 합니다. 발가락 사이까지 매번 말리는 습관 있으신가요? 사타구니는 전용 수건과 천연 파우더를 활용해 보세요. 자극 없는 항균 파우더로 습기를 완화할 수 있어요. 샤워 후에 개인 전용 수건으로 닦고 소량의 파우더를 살짝 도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극이 있으면 바로 사용을 중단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마른 상태에서 발라야 합니다. 젖은 상태에서 바르면 오히려 뭉쳐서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사타구니의 전용 관리 루틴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위생 체크표를 작성해 보세요. 다섯 부위 점검 루틴을 아침과 저녁으로 체크하면 실천율이 확 올라갑니다. 프린트하거나 수첩에 체크박스를 그려서 시작해 보세요. 배꼽, 귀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이렇게 다섯 개 항목을 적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체크하는 거예요. 지나치게 강박적으로 체크하지는 마세요. 가볍게 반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매일 확인하는 위생 루틴 가지고 계신가요? 이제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는 매일 씻는다고 생각하지만 가장 중요한 다섯 부위를 놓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배꼽, 귀 뒤, 겨드랑이, 사타구니, 발. 이 다섯 곳은 단순한 청결의 문제가 아닙니다.
방치하면 만성 염증과 순환 저하로 이어지고 심하면 낙상과 기억력 저하까지 연결될 수 있어요. 우리가 잘못 알고 있던 상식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물이 흘러가면 씻어진다는 착각이요. 아니에요. 구석구석 손이 닿지 않으면 균은 계속 쌓입니다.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배꼽은 염증으로 붓고 귀 뒤는 냄새와 두통을 유발하죠. 겨드랑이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사타구니는 걷기조차 불편하게 만듭니다. 발은 균형감을 잃게 해서 넘어질 위험을 세 배나 높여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피로감이 덜해요. 냄새도 사라지고 걸음걸이도 가뿐해집니다. 면역력이 올라가서 감기도 덜 걸리고 피부도 좋아집니다. 올바른 관리는 이렇습니다. 아침에 귀 뒤와 배꼽을 삼십 초씩 닦고 샤워할 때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를 하세요. 저녁에는 발을 씻고 발가락 사이를 말리고 사타구니는 전용 수건과 파우더로 관리합니다. 그리고 위생 체크표로 매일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단 일주일 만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안 하나 드립니다. 내일 아침 귀 뒤와 배꼽을 삼십 초씩 닦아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거울 앞에 서서 귀를 들어 올리고 수건으로 귀 뒤를 닦아주세요. 그리고 배꼽에 면봉을 넣어 살살 돌려보세요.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위생 습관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시작이 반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균 막는 속옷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매일 입는 속옷 사실 세탁만으론 부족합니다. 어떻게 관리해야 세균 번식을 막고 피부 트러블을 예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꼭 봐주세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도움된 부분이 뭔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